큐.
코튼썬 저 가미가 강추드려요.
컷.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능곡수입니다.
능곡스입니다.
반가워요. 가미님 어떻게 잘 지냈었어요?
아, 그럼요. 소식 들으셨죠?
어, 어떤 소식, 어떤 소식이요?
저희 능곡 이 구역 사업 시행 났습니다.
한 달 안 됐지만은 한 며칠 지났는데 동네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네, 너무 기분 좋고요. 저희 지금 이 구역 조합원들은 희망회로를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톡방 보니까 이제 어떤 평형이 제일 좋은 건가 얘기를 많이 나누시더라고요.
네, <laughs> 이제 다들 어느 평형을 내가 받을 수 있을지, 아니면은 저희 이제 그 조합원 혜택들, 그런 것들, 아니면 저희 비례율을 어떻게 높일 수 있을지, 그런 것들 계속 조합원들끼리 상의하고요.
어,
아마 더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역시 가미님 앞서가시고 맞는 얘기 많이 하시는데요. 어, 현재 육 구역은 인가가 아직 안 떨어져가지고 조합원들이 걱정이 많으신데 아마 시간차를 두고서 잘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육 구역은 잘 될 수밖에 없는 동네지 않나요?
어, 입지는 굉장히 좋은데 하하하 잘 되겠죠.
사업 시행 인가 난 뒤로 이 구역, 오 구역, 육 구역 피는 좀 얼마 됐나요?
어, 기본적으로 한 일억 정도 이상은 오르지 않았을까. 이십오 평 볼 때는 일억 이상 뛴 거로 보여요.
지금 능곡은 사고 싶어도 다 살 수가 없어요.
능곡 지역은 제재의 종합 세트라 실거주를 하셔야 되고 무주택이 되고 이걸 구청에 허가를 받아야 조건부 등기가 나옵니다. 이런 문제로 해서 굉장히 저평가된 곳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무주택에 실거주 가능한 분들은 여기 지금 사시면 바로 로또네요.
아, 그렇죠. 저평가돼 있고 그런 분들만 위한 곳이 능곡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기회입니다. 빨리 오십시오. 힐링님, 저희 뭐 협찬 들어온 게 있다면서요.
아, 예, 협찬 다 들어왔습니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어, 영일실에서 잠깐. 얼굴에 붙-
자기가 보고 있어. <laughs> 제품을.
얼굴에 붙이는 거예요. 그 여기 선크림 대용일 수 있고 선크림 바른 다음에 추가로
코튼 선패치고요. 눈가 쪽에 붙여주시면은 우리 골프 치거나 운동할 때 붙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가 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자분들 이제 눈가 주변에 김이 제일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눈가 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주름도 방지되고 이제 기미도 생기지 않고 이쪽이 좀 이제 코튼썬 저 가미가 강추드려요. <laughs> 코튼썬 저 가미가 강추드려요. <laughs> 진짜 이거 근데 붙이니까 땡기는 느낌 드는데?
능곡수는 광고주님의 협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립니다. 힐링님, 오늘 이곳은 왜 오신 거예요?
오늘 여기는 대곡소사선 지상에 있는 일공구를 왔어요. 온 이유는 공정률이 현재 사십 퍼센트 돼 있는데 보여드리려고 한번 실제로 와봤습니다. 일공구 대곡역에서 능곡역 지나가지고 한강 들어가기 전에 터널까지 가보려고요.
기대되네요.
한번 가볼까요? 여기 나온 걸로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이라 하는데 기간은 더 걸릴 거잖아요. 대략 언제쯤 예상하세요?
이십삼 년도 일월로 알고 있는데요. 그 문제는 아무래도 기존 그 김포공항 오공일 역사가 설계 변경이 돼가지고 롯데몰 근처로 더 설계가 더 안쪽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저희들한테는 아마 그 공항도 가까워지고 쇼핑몰도 가까워지니까 좋아지긴 했는데 다만 이렇게 <laughs> 늦어졌습니다. 음, 저 보이는 부분이 이제 대곡소사선이 김포공항으로 들어가는 인입부인데요. 이 터널을 들어가서 행신, 행신을 지나서 우측으로 행주산성을 지나가지고 한강 밑으로 지하 터널을 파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우측에 있는 것은 이제 신경의선 기존 터널이고요. 가운데 라인은 이제 지하 터널입니다. 쭉 저기를 타고서 이제 뺑 우측으로 돌아서 한강 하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지 선로가 되게 깨끗해 보이네요.
맞습니다. 이 선이 쭉 가가지고 능곡, 능곡역까지 이어집니다.
지금 이게 새로 만들었다는 거죠?
예, 소사선 때문에 가운데 이 중앙 터널을 파기 위해서 양쪽으로 이제 경의선 라인이 양쪽으로 벌어졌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대곡소사선 공사 하부 라인 쪽을 한번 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아, 갑자기 손이 안 되네.
좋아요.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